총선에 어느 당이 이기냐, 이기냐에 따라서 뭐 대통령은 안 바뀌지만 뭔가 국회에서 힘으로 좀 뭐 경제든 부동산이든 아까 얘기하셨던 그런 금리 낮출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뭐 그게 어느 당이 이긴다고 이렇게 잘 풀릴지는 저도 모르지만 선생님이 딱 신, 심적으로 봤을 때, 예.
음. 저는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누가 이기냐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지금 바뀌는 게 먼저잖아요.
그쵸.
그러면 저는 기본적으로 물타기가 좀 들어가야 된다 생각해서 민주당이 좀 이기지 않을까.
음.
그러나 압승은 아니다.
살짝 이긴다.
네. 그냥 물 흘러가, 물 흘러가듯이 이기지 무조건 압승으로 내가 다 이긴다 이건 아닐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리고 이번에 한번 국민들도 이번에는 투표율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.
예. 어.
네. 어, 청년들이 작년하고 다르게, 재작년하고 다르게, 저번 해보다 다르게, 아, 점점 자기가 살아갈 길 때문에 그런지 이렇게 어?
예.
국회의원? 아, 관심 없었는데? 아, 대통령? 관심 없었는데? 어, 나 선거날 노는 날이었는데? 라고 했다면, 아니, 이젠 우리는 우리 목소리를 좀 내세워야 되겠어 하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지지를 하실 것 같아서 저는 근소한 차든 어떠한 차든 월등은 아니지만 분명히 민주당이 압승할 것 같아요.
예. 그러면은 좀 이런 나라에도 변화가 조금 올까요?
지금보다 나아져야죠?
네. 음.
음, 나아지겠죠? 하지만 이렇게 오는데도 시간이 걸리는 거고 또 좋아지려면 시간이 걸리듯이 조금 시간은 걸려도 그래도 제가 볼 때 우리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긍정의 힘으로 봅니다.
네. 네. 음. 선생님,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물어볼게요.
네.
뭐 지금 약간 여론조사는 조금 앞서지만 거의 비등비등해서 이거 열어봐야지 알거든요.
네.
이제 사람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쪽이 계양, 인천 계양.
네. 음. 네.
솔직히 원래는 서울 종로나 이런 데 해야 되는데 여기가 왜 사람들이 왜냐면은 이재명 이제 후보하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이 원희룡 전 그 도지사.
네. 여기 이슈가 많죠? 음. 네. 네. 네.
왜냐면 원희룡 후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차기 대권 후보로 언급될 정도로 좀 이미지도 좋고 한데 약간 밀리고는 있어요.
네. 네.
지금 여론조사로는. 근데 막상 투표해봐야지 알겠죠.
네. 네.
그래서 선생님 보셨을 때는 누가 이길까, 누가 당선이 될지 좀.
이재명 씨 생년월일 아세요?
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저, 전 이건 정치랑 진짜 상관없이 개인적인 의견 없이 제가 볼 때 운기가 더 좋으신 건 이시대주 이재명 씨 같아요.
네.
음.
오.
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런데 원래 서울이 핫하긴 하지만 지금 계양이 핫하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이 핫한 마음이 왜 드냐면 사람들이 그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. 이번에 못 바꾸면 우리는 이대로 죽어야 된다.
네. 어.
서민들이 도끼가 올라가지고 지금 살기가 너무 힘드니까.
네. 이번에 뭐 국회의원이 돼요?
네.
그럼 또 다음 대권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그 전에 저번 대권 때 조금 아깝게 졌단 말이에요.
네. 네.
혹시 진 이유가 있을까요? 윤석열 대통령한테 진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때 저희끼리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.
네.
어? 윤석열 대통령은 안 된다.
네.
무조건 이씨대주가 된다. 그랬는데 서울에서 갑자기 청년층이 발동을 하면서 올라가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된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없는 운기도 이재명 대표가 끌어오는 운기로 바꿨어요.
음, 음,
운기를. 그래서 전 올해 이분이 당선이 되시고 이 년 뒤 이 년을 잘 꾸려서 이 년 뒤에 한 번 더 나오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.
음. 오늘 선생님 말씀은 그래도 이재명 그 당대표가 올해 운도 좋고, 예, 국회의원으로 이제 원희룡 도지사, 전, 전 도지사 이기고 될 것 같다는 얘기죠?
네. 꺾였던 운기가 올라가는 곡선으로 바뀌어서 전 이재명, 이재명 대표님이 되실 것 같고 원희룡 대표님이 조금 미끄러지지 않을까 어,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
예. 예. 음. 예.
이 년을 잘 버텨서 이 운기로 상승을 올라가다 보면 다음 대통령 후보에도 다시 출마를 하시지 않으실까라는 아주 작은 얘기를 해봅니다.
네. 아. 상대가 누굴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출마를 한다면 대통령까지 하실 수 있을까요?
네. 네. 원래 이분이 크라운을 들고 오시긴 하셨는데 그거를 희한하게 뭐가 막은 것처럼 풀어먹지를 못했어요.
네. 음.
근데 원래 이 사주가 올라가려고 하면 떨어져야 되고 올라가려고 하면 떨어져야 되는데 반드시 올라는 가는 사주는 맞거든요.
예. 어.
이 대, 이재명이라는 이 사주가.
예.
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.
음.
음. 그리고 무당을 떠나 우리나라의 국민으로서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다면 어떠한 분이 나오시더라도 잘만 된다 하면 지지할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선입견 없이 편견 없이.
음. 네. 네.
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국회의원 이 선거는 이재명 당대표님이 되실 확률이 더 높다고 봅니다. 이번에 선거가 끝나고 나면 여, 여러분들 대출 이자 뭐, 뭐 경제 어쩌고저쩌고 하는 물가 안정은 가을이 지나고 내년 운기를 바라보면서 좀 안정권으로 들어가긴 할 거예요. 이렇게 냅두진 않으실 것 같긴 한데 지금 요, 요 순간순간이 힘들으셔서 그런데 한 삼 개월, 사 개월, 오 개월만 잘 버텨보자고요. 분명히 가을이 넘어가서부터 조금 안정권으로 가서 어떻게든 여러분들 사실 수 있게끔 나라님들이 해주실 거라고 믿고 저희 기다려보자고.